10월 15일 성령 강림 후 제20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9절 말씀을 가지고 신앙의 강령, 보물을 찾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4절부터 9절 사이의 내용 중에는 무엇을 하라, 무엇을 하지 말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신앙의 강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4절에 보면 기뻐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고 5절에 보면 두 번째로 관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 다음 6절에는 염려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리고 또 6절에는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하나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해서 하나의 강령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하나님과 대화하라. 하나님과 대화할 때는 부탁드리는 자세도 필요하고 감사하는 자세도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강령으로 8절에 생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생각하는지가 아주 상세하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생각하라는 단어는 킹제임스 버전의 think about, 말 그대로 생각하라는 뜻인데 다른 번역도 있습니다. 공동 번역에 마음에 품으라 이런 표현도 있고 NASB는 dwell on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dwell이라는 단어는 머무르다, 거하다 이런 뜻이니까 생각하다는 개념이 단순히 머리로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삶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느낌을 받죠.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생각하는지를 보면 8절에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이렇게 6가지의 무엇에든지라는 단어로 이어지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6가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Whatever 내지 whatsoever라는 의미인 무엇에든지, 어떤 것이든 이 안에 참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생각하고 또 이 어떤 부분에든 경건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6가지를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다른 번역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참되다라는 단어는 대부분 true라는 단어로 일정하게 나오는데 이 두 번째 경건하다는 단어는 대부분의 성경 번역본에서 일치율이 없어요. honest, honorable, noble, 고상한 것 이런 다양한 번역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세 번째 옳음이라는 단어는 라이트라는 단어로 일반적으로 다 동일하고 정결하다는 단어도 순결하다는 단어, 퓨어라는 단어로 거의 비슷하고 사랑받을 만하다는 단어도 사랑스럽다, 러블리 비슷하고 마지막 이 칭찬받을 만하며 라는 단어는 좀 일정하지 않아요. admirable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good repute, good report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영예로운 또는 명예로운이라는 단어로 번역되기도 하죠. 좋은 결과물, 좋은 평판을 가진다 이런 뜻이라 하겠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개념을 바꿔서 오늘 제목대로 이건 보물찾기구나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소풍 가서 보물찾기 한 경험이 있으세요? 어느 영역을 돌아다니면서 숨겨있는 쪽지나 무엇을 찾는 것입니다. 찾은 것을 가지고 선물 교환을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여러 군데를 구석구석 뒤져가면서 찾는 그 재미, 그 찾는 자체가 재미이죠. 무엇을 찾아서도 재미있지만 그 찾는 행위 자체가 참 재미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 속에서 또 여러 영역에서 경험 속에서 어떤 것이든 참되다고 볼 수 있으면 참된 보물을 우리가 찾은 거죠. 무엇이 참될까? 어떤 것이 참된 경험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그 자체도 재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 이 말씀을 동의하신다면 이 6개의 보물을 삶 속에서 찾아보는 보물찾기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 보물은 참된 것입니다. True. 또 두 번째 보물은 경건이라고도 할 수 있고 고상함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뭔가 그 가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수준을 좀 넘어서는 가치를 부여하는 부분을 의미하지 않나 싶고요. 세 번째는 옳은 것. 아, 이것은 참 옳은 일이네 라고 할 때 그것의 옳음을 발견하는 것. 그 다음 네 번째는 순결한 것, 정결한 것. 아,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런 보물을 찾아보시고, 다섯 번째는 사랑스러운 것, 예쁜 것.
그 다음 마지막 부분도 번역이 여러 개라서 칭찬받을 만하다고 했는데 뒤에 칭찬이라는 단어가 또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칭찬이라는 단어보다는 좋은 결과물, 좋은 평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싶어요. 훌륭한 결과를 초래한 것, 이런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보물을 발견하는 것. 그래서 보물을 하나하나 그 영역대로 차곡차곡 쌓아보는 경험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보물들을 하나하나 챙겨보는 재미를 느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요. 뒤에 두 개가 더 나와요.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관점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앞에는 계속 똑같이 whatever, whatsoever, 무엇에든지라는 입장으로 엮어져 있는 6개의 단어들이었거든요. 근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라는 부분은 if there is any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개념이긴 하지만 다른 단어로 그런 거죠. 덕과 기림이라고 적혀 있는데 덕은 virtue라고 번역되기도 하고 excellence라는 단어로 써 있기도 합니다. excellence는 우수함, 뛰어남, 탁월함이라고 번역을 하는 단어죠. 덕이라는 단어와는 조금 결이 다르게 번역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앞서서 우리가 칭찬이라는 단어 본 것과 더 흡사한 단어 praise, 칭송이죠. 그런 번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덕과 기림, excellence와 praise가 앞서서 얘기한 6가지와 동일한 2가지가 추가돼서 8가지냐, 아니면 이 6개의 전체를 조금 더 개념화하는 단어인가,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6가지로 일단 끝내고 나머지 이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는 이 6가지의 분류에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해도 어쨌든 더 포함시킬 수 있는 기타 등등의 모든 것을 상징하는 두 가지 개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Excellence 그 부분은 저는 감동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praise 이 단어는 저는 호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참되다, 경건하다, 옳다, 순결하다, 사랑스럽다, 좋은 평판이다 이런 개념에 꼭 들어맞지는 않더라도 어쨌든 나에게 감흥과 감동을 주었나 또는 굉장한 호응을 일으켰나, 뭉클한 마음에 어떤 감동이 있을 때도 있고 와 훌륭한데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렇게 격정적인 reaction, response를 보이게 되는 호응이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앞서서의 그 6개의 보물에 꼭 들어맞지는 않아도 충분히 기타 등등의 보물로 여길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거기에 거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기뻐하기도 해야 되고 관용하기도 해야 되고 하나님께 아뢰기도 해야 되고 또 염려하지도 말아야 되고 동시에 또 함께 해야 될 것은 보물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어떤 것들? 앞서서 대표적으로 얘기한 6가지, 또 이 6가지의 범주에 안 들어도 어쨌든 나에게 감동을 주고 내가 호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거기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물을 찾고자 하는 이 행위 자체가 결국 신앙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데, 오, 이거는 참된 것이네? 라고 다시 한번 들여다본다면 그것이 신앙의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한번 이 부분들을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막연하게 생각하면 또 놓치기 쉬우니까 이 6개의 단어는 차례대로 적어놓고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발견하면 어느 범주에 들어가는지 표시해보고 또 이 6가지에 안 들어가더라도 어쨌든 나에게 감흥을 주거나 나의 호응을 받았던 것이면 마지막에 또 기타 등등으로 적어본다면 일주일 동안 많은 보물이 우리 앞에 쌓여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서 또 여러분의 내면에서 많은 보물을 발견하는 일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일주일을 사는 동안에 많은 보물을 발견하고 캐내고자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순결한 것, 사랑스러운 것, 좋은 평판의 것을 잘 발견하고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것에 충분히 부합되지 않는다고 하여도 어쨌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거나 또 우리에게 호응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있다면 이 또한 우리가 잘 생각하고 거기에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행위가, 이렇게 보물을 찾는 행위가 신앙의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보물찾기의 재미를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